민주당 의원님들 저희가 회의장에서 기다릴 테니 속히 회의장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김포시의회가 지난 10일 내년도 본예산 심의 등을 위해 임시회를 열었지만 야당 의원들이 불참하면서 의결 정족수 부족으로 또다시 자동 산회했습니다. 후반기 원구성조차 하지 못하고 파행을 거듭한 지도 벌써 반년째. 이날 본회의장에서는 민주당 의원들이 게시한 SNS 글과 관련해 시의원의 본분을 망각한 채 대통령 탄핵 집회에 참여하고 있다는 취지의 지적도 나왔습니다.
표결 불참한 의원 이름 끝까지 기억하겠다. 역사로 남겨 기억할 것이다. 이거 본인들 얘기 아닙니까? 예? 아니, 내 집 살림도 못하면서 나라를 구하겠다고 하는 이게 지나가던 개가 웃을 일이죠. 예?
같은 날 더불어민주당은 입장문을 통해 본예산 심사를 막은 것은 국민의힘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민주당은 반헌법적 계엄에 의한 탄핵 정국인데 SNS까지 캡처해 촛불을 든 민주당 의원들을 비아냥거리고 모욕한 건 명백한 잘못이라며 내란에 동조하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김종혁 의장이 민주당과 사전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임시회 일정과 안건을 잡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예산 삭감 편성한 것에 대해서 저희가 재편성을 요구했는데 아무런 답변이 없었습니다. 김종혁 의장도 민주당이 본회의장에서 본예산 심사를 하자라고 분명히 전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계속 첨예하게 대립해왔던 상임위원장 선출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계속 안건에 올리고 있어요.
한편 김포시는 본예산 심의가 계속해서 지연되자 준예산 사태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준예산은 의회가 회계연도 개시일까지 예산안을 의결하지 못할 경우 전년도 예산에 준해 편성하는 예산으로 공무원 인건비 등 기본적인 예산만 집행할 수 있습니다. 시는 본예산과 3차 추경안이 처리되지 않을 경우 국도비 반납으로 골드라인 증차에 차질이 생기고 돌봄, 교육사업을 비롯해 기반시설 설치가 중단되는 등의 피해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는 시의회에서 조직 개편안이 통과되지 않으면 공무원 100여 명의 승진이 막히는 등 집행부 사기 저하가 우려된다는 입장입니다. 김포시의회가 지난 반년 동안 하루짜리 회기를 열었다가 산회하기를 반복한 게 벌써 15번입니다. 시의회가 남은 20일 안에 밀린 안건들을 처리하지 못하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시민들에게 돌아갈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김진재입니다.